롤에는 정말 많은 챔피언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이한 메커니즘을 가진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장전평타, 도끼 저글링, 기생탑승, 비폭력 jungling 등등 참 기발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메커니즘 자체가 독특하죠. 그리고 여기 롤 역사에 한 획을 그었던 메커니즘을 가진 챔피언이 있습니다. 무기를 바꿔가며 각 무기에 맞는 전투를 펼치는 무기 스위칭 시스템과 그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체급 및 변수 창출 능력으로 출시와 함께 소환사의 협곡을 공포의 도가니로 만들었던 챔피언. 하지만 너무나 압도적인 기량을 선보인 탓에 사지가 잘려나가고 잦은 프로무대 출전으로 지속적인 너프까지 받아 항상 5tier권에서 호흡기를 달고 숨만 간신히 쉬고 있음에도 오늘도 상위 티어에서 혹사당하는 비운의 챔피언이 있었으니 바로 신념의 무기 아펠리오스입니다. 대체 왜 유저들은 아펠리오스를 하지 않는 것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모두 예상하시는 아펠리오스의 최대 단점은 바로 아펠리오스의 아이덴티티, 무기 스위칭 시스템에 있습니다. 만월총, 절단검, 중력포, 화염포, 반월검 총 5개의 무기로 바꿔가며 싸우지만 무기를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자유자재로 선택할 수 없고 현재 무기와 다음 무기, 스킬 사용 타이밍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효과 및 변수 창출의 가지수도 더럽게 많은데 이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면서 콤보까지 넣는 건 더더욱 어렵겠죠. 거기다 그놈의 무기 스위칭 때문에 진입 장벽이 계속해서 높아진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진입 장벽과 픽률은 매우 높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노력도 실력이 느는 게 느껴질 때 더 할 수 있는 것이지, 아니 무슨 걸음마는커녕 갓 태어난 신생아 마냥 고개도 못 들고 호구 한 명 제대로 잡은 타짜들에게 탈탈 털려대는데 당하는 것에 취향이 있지 않는 한 재미를 느끼기는 힘들 테고 나아가 숙련도를 높이려고 노력하기는 더더욱 어려울 테니까요. 그나마 숙련도가 높은 챔피언이라도 스킬이 직관적이면 숙련도가 쌓이는 속도가 빨라 진입 장벽이 낮아지겠지만 이놈의 무기 스위칭은 스킬이 직관적이기는커녕 tooltip부터 백과사전 마냥 빽빽해서 읽는 것부터 싫어지고 못놈의 사전 지식과 익혀야 될 콤보는 더럽게 많은지 하고 싶은 이들의 욕구도 떨어뜨려 버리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아펠을 다룰 줄 아는 유저들의 숙련도는 올라가고 이를 상대하는 유저들의 실력도 같이 덩달아 올라가 가뜩이나 서울대 입국한 마냥 더럽게 높았던 진입 장벽마저 100위권을 뚫고 우주 저 멀리 여행을 떠나고 앉아있으니 신규 유저의 수가 적은 아펠리오스는 픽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다룰 줄만 알면 좋지 않음?
맞아, 숙련도만 있으면 이만큼 센 챔피언도 없음.
물론 도끼로 서커스를 하는 살인미소와 빨간 구두를 신은 것 마냥 죽을 때까지 무빙을 해야 하는 창쟁이처럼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다른 챔피언들에 비하면 아펠은 무기 스위칭만 익숙해진다면 조작 난이도 자체는 낮은 편이라 숙련도가 쌓이면 생각만큼 어려운 챔피언은 아니고 라인전, 한타 가릴 것 없이 활약하기도 쉬운 편이죠. 네, 안정적으로 딜을 할 수 있는 구조라면 말입니다. 기본적으로 아펠은 이동 속도가 매우 느린 원딜 중 하나입니다. 물론 같은 이속을 가진 원딜들도 많지만 보통 이속 관련 패시브가 있거나 이동기가 있는 반면 중력포라는 조건부 CC기가 전부인 물몸 뚜벅이 아펠의 이속은 kiting과 생존력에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밖에 없죠. 또한 1레벨에는 무기 교체를 제외하면 스킬이 없어 만월총을 활용한 사거리 싸움을 잘 하지 않는 한 선push, 나아가 2렙 주도권을 갖기 어려운 편에 라인을 당겨먹는 과정에서 견제나 킬에 노출되기 쉬워 이를 보완해줄 수 있는 서포터나 숙련도가 없으면 라인전부터 한타까지 애를 먹을 수밖에 없게 되죠. 즉 계속된 너프로 인한 기본 체급 하락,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존력, 무기 스위칭의 단점으로 인해 챔피언의 안정성은 떨어지고 그에 비해 메리트가 떨어지다 보니 픽률은 물론 승률도 덩달아 떨어지기 쉬운 구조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크면 좋지 않음?
맞아, 그냥 안정적으로만 크면 이기는데.
틀린 말은 아닙니다. 아펠이 많은 너프를 받았음에도 후반 캐리 능력은 그대로인데 이 스킬이 따로 없어 대신 받는 추가 능력치로 고정 스탯이 올라가고 여기에 치명타 아이템이 더해져 예측 불가능한 딜과 다양한 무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변수의 파괴력은 그야말로 후반을 지배해버릴 만큼 강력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게 어렵게 달성한 후반 체급이 그렇게 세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는 아펠리오스 관련 통계 지표만 봐도 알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성장에 필요한 시간이 너무나도 많고 아펠을 카운터 칠 수 있는 초중반에 강한 챔피언, 하다못해 아펠과 비슷한 후반 지향형 원딜과의 상대 승률까지 밀리는 숙련도 및 성장 난이도가 높은 챔피언의 성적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후반 포텐의 기대치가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입니다. 즉 남들은 많아봐야 두세 개 정도 들고 다니는 무기를 지 혼자 무식하게 5개나 들고 다녀서 남들보다 손이 많이 타는 애를 어렵게 뒷바라지해서 공부시켜 놓았는데 서울대는커녕 공부 하나도 안 한 놈들보다 성적이 안 나오다 보니 이 같은 자식도 사랑으로 보듬어줄 참된 부모 혹은 이러한 학생도 서울대를 보낼 수 있는 일타 강사가 아니라면 우리의 아펠리오스는 엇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아펠리오스는 매력적인 챔피언입니다. 롤에서 정말 흔치 않은 미형의 남성 챔피언, 고통과 희생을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룬 입체적인 스토리, 거기다 다양한 무기를 통한 스타일리시한 플레이의 뽕맛은 참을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워낙 고난이도 챔피언이라는 인식과 계속되는 너프로 상대적으로 예전부터 플레이했거나 상위 티어 유저가 아니라면 쉽게 손을 대기 어려운 챔피언이 되어버려 안타까울 따름인데, 그런 마당에 웬 이상한 바스타의 놈.
전능하신 달이시여, 저들을 인도하소서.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